아, 우리 몇 명이요? 이거 두 개 주세요. 한 마리씩은 맛은 봐야죠, 그래도. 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이거 하나 구만 원이래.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서울역인데 언제 가요? 아, 망했습니다, 지금. 야, 쌀이나 한번 꺾어 와, 가서. 야, 진짜 아름답네요, 정말. 우리나라, 이, 아, 울릉도 진짜 아름답네요, 예. 왜 삼 일 동안 집을 못 들어가게 하냐고. 여기서 바로 집에 가고 싶다고. 아무 데도 안 가고 싶어. 빨리 가자. 서울로 가자. 가자, 빨리. 내비게이션으로 우리 집을 찍었거든? 여섯 시간 반 걸리더라.
아, 집에 가실래?
어, 어, 그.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야, 뭐 하는 거야?
잘, <laughs> 잘 주무셨어요?
아, 작가님 집까지 오는 거 보니까.
파도가 완전 난장판이에요.
정리해, 파도.
어?
파도 정리하라고.
<laughs> 제가 어떻게 정리해요? 오늘 서울 가셔야 돼요.
빨리 가, 알았어, 일어날게.
울릉도 마지막인데 아쉽지 않으세요?
아, 좋아. 울릉도에 또 오실 분들을 위해서 이거 좀 사자, 그러면. 네. 이, 이거. 오징어는 비싸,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사셔야지.
예? 아, 다르네.
두꺼워요, 오징어가. 울릉도 오징어는.
오, 이거 몇 마리요?
열 마리 구만 원.
아, 우리 몇 명이요? 이거 두 개 주세요. 한 마리씩은 맛은 봐야죠, 그래도.
한 마리.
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이거 하나 구만 원이래.
더 비싼 것도 있는데 그거 드릴까요?
예?
더 비싼 것도 있는데.
와, 이거 십삼만 원이야. 아, 이거 근데 이거, 어우. 이거 우리 엄마 하나 갖다 줘야 되겠네. 네, 네. 제가 한번 하나하나 볼게요. 아, 마스크도 있네. 이거 봐. 이거 하나 사지 뭐. 그럼 이거 하나 더 살까, 이거? 이 오징어 귀엽네, 문어. 호박식혜도 맛을 한번 봐야지. 부침갱이 나물밥 하나만 사볼까요? 이거 하나 살게요. M 있나요? 된 거 같네요? 빨리 가자. 서울로 가자. 가자, 빨리. 너희들 곁에서 탈출. 아, 여기 뭐 임금님 보로도 아니고 좀 누워, 누워있어도 돼, 이렇게 보로. 제정신이니 지금 지금 삼월 중순에 뭔 세배를 해.
지금 서울로 가는 배를 탑승했잖아요.
서울로 가는 배가 아니에요. 포항을 가는 거야. 이 배는 서울로 못 가요. 다들 제정신이 아닌가 봐. 나중에는 가능하겠다. 나중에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가능하지 않지. 왜냐면
울릉도와 독도 여행을 했잖아요.
네, 독도 형이 못했지. 왜 우리가 뭐 거짓말 자꾸 이렇게 말을 부풀려 그러지 마.
중간중간에 기념품 사셨잖아요.
아, 많이 샀죠. 예.
네, 그래서 그 기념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울릉도에서 파는 과자라든지 빵 이런 거 가지고 한번 좀 이야기 나눠볼 텐데, 독도 소주 이거 되게 유명하죠. 해양 심층수로 만든 거라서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독도 소주. 술이 달아. 두 잔을 마셨는데 안 마신 줄 알았어요. 용대 감독이 어제 다섯 병 먹었다고요?
열 병, 열 병.
아, 정말.
숙취도 없습니다. 그래? 그럼 더 마실래? 어떻게? 이거 호박식혜입니다. 호박식혜. 울릉도 호박식혜라고 써있는데 울릉도 꽤 맞겠죠? 이것도 확실한 말씀을 드려야 돼. 써있기로는 울릉도 호박을 쓰는 것 같아요. 색깔 자체가 좀 뽀얗죠? 제 입으로 한 거예요. 어, 호박 냄새 나네요. 아, 실제로 호박이 들어있으니까 확실히 맛이 좋네요. 서울에서 아만 마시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도 좀 상용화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마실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대한 식혜 산업을 좀 살렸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다들 열심히 편집하고 회의하면 아, 야, 머리 좀 식히자. 그럴 때 이제 식혜 같은 걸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 좀 식히자 해가지고.
무슨 소리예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호박엿.
이거는 이제 가락 형태로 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울릉도가 아니고 국내산으로.
울릉도산을 왜 이렇게 집착하세요?
그래도 울릉도 왔으니까 이건 이제 여칙이라고 가지고 이만 원 쳐서 깨죠. 이렇게 이만 원 쳐서.
우와.
아, 해봐. 이거 재밌어요. 오, 아, 그럼 먹어, 먹어. 그래서 인체 실험을 다 한 거니까. 음, 그래.
딱딱해요?
응?
딱딱해요?
안 딱딱하겠니? 녹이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 잠시. 이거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크런치 삼 종 있습니다. 부지깽이, 먹물, 호박. 이렇게 세 개에 만 육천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열다섯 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음.
유튜버 다 되셨어.
부지깽이 초코 크런치네요. 화이트 초콜릿 느낌이 나요. 되게 맛있어요. 근데 부지깽이의 맛은 못 느끼겠어요. 이거 만든 사람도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었던 초코파이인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여섯 개 들어있어요. 이거 얼마예요?
만 삼천 원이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일반 초코파이보다 이게, 이게 낫네요, 나는. 예, 이거 생각이 나더라고. 호박 초코파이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리조트의 캐릭터 울라. 이거 고릴라가죠? 고릴라.
울릉도에서 조금 상징적으로 된 캐릭터인 것 같아요.
예, 이건 이제 리조트한테 우리가 뭐 받아먹은 게 없으니까. 울라 호박 타르트.
어, 맛있겠다.
자, 보시죠. 아, 지금 살다 살다 벽을 다 하네. 음. 밖에 쿠키도 맛있고 크림이 되게 맛있어요. 이거 합격. 랑그드샤는 뭐예요? 아, 아, 아. 얇은 과자 사이에다가 이렇게 발라놓는 거구나, 이거. 그죠? 크림이 들어있어요. 먹물 느낌이 많이 나니까 치아에 끼면은 석탄 먹은 것 같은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크림을 모르겠는데? 땅콩 아니야. 바닐라 같기도 하고 그냥 한번 열어볼까요? 아, 안 되겠네요. 호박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보세요. 색깔이 약간 녹색으로 나잖아요. 호박은 아닌 것 같아요. 예.
호박이래요.
몰랐네요. 쇼콜라가 초콜릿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거죠? 이거 하나 선물하는 건 좋을 것 같아요. 호박 쇼콜라 맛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 달아요. 왜냐면 너무 달면 호박의 단맛이 나는 걸 느낄 수 없어서 강한 초콜릿보다는 호박 맛이 좀 더 많이 나네요. 음. 열세 개 들어있네요. 열세 개. 애매한 숫자네요. 그죠? 몇 명이에요? 하나, 둘, 셋. 또 어때? 열세 명이에요. 어. 와, 생각해서 만들었구나. 자, 한 명씩 받으세요.
여기 앞에 있는 게 이제 오징어볼. 이렇게 돼 있는 건 이렇게 이렇게. 시즈닝이 있네. 뿌려서 먹으라는 거 아니야? 예, 좀 복잡하네요. 그죠? 뜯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긴가? 여긴가? 가서. 아, 뜯기지가 않네요. 이거를 뜯으려면 가위를 사야 되겠네요. 어, 뜯었어.
뜯었다.
치아로 했어요, 치아로. 옥수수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저는 구매하지 않습니다. 야, 굉장히 이거 비춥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아이고, 이거 굉장히 좋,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매콤한 해물 볶음밥. 매콤한 해물 볶음맛. 보통 이제 오징어 볼은 안에 땅콩이 들어있잖아요. 이거 땅콩이 안 들어있어요. 그리고 손에도 묻고 만든 분한테 <laughs> 죄송한데 이거 좀 비추해요. 음. 젤리 사종인데 아, 이 중에서 섬더덕 젤리는 뭐야? 울릉도산 섬더덕 생채를 백이십 그램을 이거, 그럼 이걸 먹어봅시다. 어, 더덕 냄새가 확 나네요. 할아버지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엠지 세대는 거의 안 먹을, 안 먹을 것 같아요. 더덕향이 많이 나요. 이거 먹고 이 토크하면은 너 산기슭 갔다 왔냐? 그럴 수 있어요. 산기슭 스멜이 너무 많이 나요, 지금. 고기 한 여섯 개 넘어갔을 때. 그리고 젤리가 너무 찰죠?
거의 지금 떡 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큰데 밀도가 있어가지고 아, 아직도 이거 하나만 밥 한 공기야. 이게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어르신들한테는 이거 사드리면 좋아할 것 같아요.
선배님이 가지고 가고 싶은.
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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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더덕.
에?
자, 울릉도산이 들어있잖아요. 그다음에 호박 초코파이. 호박 초코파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가져가고 싶어요. 예. 강추. 특산물 좋아요.
네, 울릉도 특산물 리뷰해볼게요.
어, 마가목을 처음 보거든요. 한번 냄새부터. 어우. 특별한 냄새는 안 납니다. 왜냐면 이게 말, 말린 거라서
마가목의 효능은 중풍, 고혈압, 위장병, 기침, 신경통.
그냥 완전 만병통치약이네. 싼 편은 아니에요. 근데 울릉도산이니까. 예, 그리고 이 마가목차로 이제 만든 마가목주. 곰돌이 안에 넣었는데 이거는 그냥 원샷 하겠는데요, 원샷? 이거 그냥 원샷 하겠네요, 원샷. 엉겅퀴, 엉겅퀴 나물, 예. 양이 많지 않고요. 한 끼 정도. 양념간장 만들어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어떻게 생겼어요? 한번 봐주시면.
뜯으면 어떻게 돼? 내가 가져갈 건데. 엉키고 싶냐?
그냥 엉겅퀴 같아요.
어? 자, 이거는 이제 명이절임. 고기 먹으러 가면 많이 주잖아요. 그 명이하고 이 명이는 제가 먹어봤는데 맛이 달라요. 향이 더 강하고 진해요, 진짜로. 예. 확실히 이건 맛이 다릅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울릉도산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만 원이면은 담아놓으면 한 달은 먹을 것 같아요. 예. 명이만 계속 먹는 한. 울릉도 바다 청하라 소금. 울릉도 바닷물로 해서 만든 것 같아요.
네, 콕 찍어서.
그냥 소금이야. 아, 아.
해양 심층수로 만든 소금이래요.
그 얘기 듣고 보니까 맛있다. 근데 약간 짠데 뒷맛이 좀 좋네요. 뒷맛이. 짜다가 아니라 그냥, 그냥 아니, 모르겠네요. 예, 그냥 소금이에요, 소금. 예. 여기 뭐 미역. 아시죠? 물미역. 역시나 이제 울릉도에서 자라고 딴 겁니다. 오징어.
구만 원.
예전에는 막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갔었거든요. 칠, 팔 년 전만 해도.
십삼만 원짜리도 있었잖아요.
네. 제가 한 마리 먹어봤거든요. 약간 두꺼워요. 약간. 예, 두꺼워. 이번에는 저, 돌김. 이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내 기억나. 맞, 사만 원.
사만 원.
와, 일회용 김 있잖아요. 예, 그 김하고 이거 맛이 완전히 다르대. 이거는 울릉도에서만 자라는 그, 그 김이라서 더 맛있을 거예요, 이게.
선배님이 가장 탐나는 선물이 어떤 거예요?
저는 사실 오징어는 제가 먹어봤는데 이게 살이 좀 두껍고 좀 맛이 더 좋아요. 이 오징어하고 이 김, 김을 한번 구워서 먹고 싶어요. 그 한 장 한 장 말리는 걸 봐가지고 이걸 가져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이거는 좀 제가 좀 가져가도 되겠어요. 신경통 관련 좀 심해가지고요.
어머니 드린다고 마가국차 고르시지 않았어요?
어머니?
이게 이제 관절 신경통이 좋.
어, 이거 우리 엄마 하나 갖다 줘야 되겠네.
예, 예, 드셔야죠.
어, 어. 어머니는 어머니가 알아서 잘 챙, 내가 먹어야지.
다음 세 번째 마지막 갈게요.
자, 이번에는 기념품 위주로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일단 저는 이 독도 티가 마음에 들어요. 독도 티, 이, 이거 좀 디자인이 괜찮은 거, 작업할 때 이럴 때 입고 있으면은 자부심도 느끼면서 엠 사이즈로 하나 샀어요. 네, 아, 좀 작을 것 같은데? 배꼽 티인데 이거 내 거, 내가 입으면. 엠으로 하나 사면 되겠네, 엠으로.
엠 사이즈 라지 말고
예, 예. 라지는 클 것 같아. 너무 늘어졌어. 근데 또 예쁘죠? 괜찮죠? 예, 독도 티. 독도 마스크 있고요. 삼일절이라든지 현충일, 국가 공휴일에 하고 다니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볼펜이죠?
팔천 원 스노우 볼펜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서 이거는 기념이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있습니다. 독도 갔다 왔던 느낌이. 이 안에 독도가 있어요. 이것도 자세히 봐야 돼요. 독도인지 뭔지 잘. 그리고 이번에는 아, 화투. 이 안에가 독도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고수섭인들이 독도를 사랑하신다면 이걸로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화투 칠 일이 없는데 치시는 분들 가져가세요. 이 퍼즐인가요?
포스터예요.
아, 포스터.
사장님이 직접 울릉도 찍은 사진.
이렇게만 봐서는 제주도인지 울릉도인지 이렇게 두고 보면 어디 바다인지 몰라요. 인천 바다인지 저 아니죠.
울릉도 아닐까요?
이거는 찍기 나름이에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성 인테리어 하려고 친구들이 이런 거 좋아해.
음, 그런 친구들 잘 만나세요. 그다음에 세트로 갈게요. 자, 그리고 이제 마그네틱이 있어요. 마그네틱. 이건 제가 어제 고른 건데 영어로 좀 세련돼서 이거 샀어요. 옛날 초등학교 느낌 나가지고 샀어요. 레트로 느낌이 나가지고. 이, 이게 곰치죠, 곰치.
강치.
울릉도 강치. 이거, 이것도 마그네틱.
팔천 원이요.
아, 강치는 좀 비싸요. 제가 이거 이뻐 산 거예요. 울릉도 지도를 형상화한 건데 울릉도에 있는 가볼 만한 곳이 다 적혀져 있거든요. 붙여놓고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휴대폰에 붙여놓는 거죠? 그립톡 삼 종 세트. 독도의 은하수, 밤바다, 일출. 꼭 필요한 거 사세요, 여러분들. 꼭 필요한 거. 그리고 이제 제가 골랐던 것 중에 귀여운 거. 키링, 키링, 키링. 오징어.
닮았다. 지금 머리랑 똑같아요.
예, 알았어. 이거는 좀 실제로 키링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하나당 이만 원씩이에요.
직접 손뜨개.
아, 직접 손뜨개 하신 거니까 이게 핸드메이드거든요. 조금 좀 저렴한, 쇠로 된 거 저렴한 거 있죠? 이거는 독도의 그 바다, 독도, 강치 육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자, 오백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자, 삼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요. 이만 구천 원, 이만 칠천 원, 텀블러인 텀블러, 콜드컵, 빨대까지 포함입니다. 그리고
Reusable 컵이고요.
삼천 원 그림이 그려졌어요. 그림이. 이렇게 같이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중에 제가 갖고 싶은 거요? 일단 문어가 좋아요, 문어. 이거는 때 탈 것 같아가지고 이거 제가 갖고 싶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많이 마시니까 일회용품도 절약할 겸.
울릉도 여행 재밌으셨죠? 저희랑?
네, 뭐.
겨울 여행 한번 가야죠.
안 가고 싶다고. 독도구나. 서울역인데 언제 가요? 와, 완전 타이타닉이야. 배를 타고 움직이니까 근데 육지 여행하고는 좀 사뭇 다른 느낌이 있어요. 멋있다. 아, 어딜 봐도 이렇게 행복하네. 나는야 바다의 왕자. 너무 행복합니다. 예, 여러분들, 아, 눈물 날라 그래요, 진짜. 예. 아, 음, 아, 맛있다.
육지랑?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laughs> 울릉도 옆에는 바로 독도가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은 들려서 아름다운 우리 울릉도 독도를 몸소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독도 한 번 더 도전할까요?
그만해. 선내가 좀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이야, 이 휴게실이 있어요. 너무 멋있네요, 그죠? 바다가, 보세요, 지금 바다. 와, 대박이죠? 예. 갑판을 나가야 돼. 타이타닉처럼 한번, 와, 기가 막히네. 와, 진짜 상쾌합니다, 여러분. 이, 안녕하세요. 네네, 아니요, 반갑습니다. 진짜 망망대 아무도 안 보여요, 지금. 사방 간 데가 수평선이, 아, 진짜 아름답네요. 저기 배 하나 있다. 아, 야, 저기 배 하나 있어. 아, 좋다.
평생 내기 하시는 거 어떠세요?
어, 무슨 얘기요?
JTBC 법인카드, 비박캠퍼니 법인카드, Gpark 법인
좋아, 뭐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우리 스태프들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먹게. 그럼 편의점에서 티비 살래? 자, 아무튼 먹고 싶은 거 마음껏 살 수 있고 결제는 세 개 중에 하나로.
마음껏이죠?
적당히 해라. 야, 너는 왜 담니? 가서. 시정 씨는 왜 사는 거야? 어, 이거 없네, 이거 없어. 아, 그걸 왜 사, 근데? 아, 저 옆에도 있네?
과연 얼마나 나올는지? 무섭다, 나도. 영대 감독님 감시 중.
어, 쟤네 뭐 거덜났나 봐. 막 미친 듯이 사네. 뭐? 안 먹어, 안 먹어. 난, 난, 난 속이 안 좋아서 안 먹어.
딸기, 딸기. 그만 고르라고.
아, 정말 심각하네.
얼마예요? 딴, 따다단, 딴, 딴, 따단.
야, 딸기는 왜 샀니?
딸기도 팔아요. 대박이죠?
선생님 얼마예요?
삼십일만 원이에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세 장의 카드가 있거든요. 자, 이 중에서 하나 고르시기 바랍니다.
어, 가운데 걸로, 가운데 걸로.
알았죠?
아니, 몰랐어요.
알았잖아요.
몰랐어요.
왜 가운데, 아, 딸기도 왜 사는 거야? 삼십육 개월 할부 돼요? 맞습니다. 아니, 근데 아, 아시는 것 같아. 소재 알았죠?
몰랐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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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 마.
울릉도 촬영 끝!
알았어, 너, 너도 가. 너, 너도 가라고.
아, 내가 반피 갖고 있어요.
딸기까지 사고, 씨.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시다, 진짜.
너무 예쁘죠?
와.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